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이요. 자, 따봉 친구들 집중하시오. 지난 시간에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그 두 개미 나라가 이번에는 또 다른 우리나라의 기지를 침범하기 시작했어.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개미 기지에는 아직 총개미가 보급되지 않은 상황이요. 오직 근접개미로만 버텨야 하는 상황? 하지만 물러날 수 없어. 이 기지에서 충분한 시간을 버텨줘야지만 우리 왕군게임국 개미제국의 수도가 함락되지 않을 것이요. 시간을 벌어야 된다 소리지. 자, 일단은 여기에 있는 식량을 빨리빨리 채취를 해야 되겠죠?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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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적개미인가? 역시 적개미 정찰부대가 지금 들어온 것 같아요. 우리 기지가 빨리 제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들켜서는 안 되는데 일단은 최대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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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기지를 무장을 시켜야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내부에 있는 음식들을 일단은 비상식량을 좀 냅둬야 돼요. 여기 느낌표만 제거를 하고 음식을 좀 많이 모아놓은 다음에 싸울 때 이제 그 재생산용으로 많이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모아만 두는 그런 용도로 써야 됩니다. 자, 집게벌레 들어옵니다. 집게벌레. 야야야, 병정벌레, 병정개미들 빨리빨리 출격해, 출격! 들어오기 시작합니다만 두 마리니까 괜찮아, 괜찮아. 우리 병정개미들이 충분히 막설 수 있습니다. 좋아요. 양이 많거든요. 벌써 14마리 지금 확보를 했는데 좋았어. 맛있는 우리의 일용할 식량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좋았어. 밖에 있는 식량을 슬슬 가져올 때가 됐어. 와, 개미들 막 들어오죠. 근데 이제 밖에 입구에다가 이렇게 저희들을 끌어내려고 맛있는 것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놨더라고요. 보니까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 뭐야? 얘네 이제 연합이야? 야, 개미들 우리 공격하러 오는데? 집게벌레랑 같이 있었는데 방금? 굉장히 지금 배신감 들었거든요? 아니, 어떻게 같은 개미 일족인데 개미 일족끼리 싸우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지금 집게벌레랑 연합을 해? 개미나라들 이거 싹 다 씨를 말려줘야 돼. 와, 나쁜 놈들이네 진짜로. 집게벌레랑 어떻게 연합을 할 생각을 하지? 저 녀석들 우리의 동포도 아닙니다. 아무래도 저희 뭔가 불리한 싸움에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벌레가 총연합군이 된 건 아닐까 하는 불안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설마 그 정도는 아니겠지. 자, 우리는 한 개의 전투부대를 25마리로 편성을 하겠습니다. 25마리가 딱 되면은 그 다음부터 3번 부대에다가 또 편성을 하고 4번 부대에 편성을 하고 이런 식으로 다 할 거예요. 지금 2번 부대가 25명으로 완전 편성됐죠? 자, 그럼 이제부터 3번 부대를 만들기 시작하면 됩니다. 식량을 모아가지고. 부대는 최대한 여왕개미랑 가깝게 있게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은 혹시라도 밖에 있는 군대가 다 전멸해가지고 여왕개미 근처로 적들이 왔을 때 여기서 이제 빨리 부화해가지고 바로바로 싸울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부화장이라고 하죠. 전투부대의 부화장은 가까운 곳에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밖에서부터 이제 식량을 얻어와야 되기 때문에 밖에다가 식량 창고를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금방금방 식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뭐야 이거? 이거 뭐야? 한 마리 왜 들어오죠? 너 뭐냐?
오, 야야야, 벽 뚫었다! 대박! 와! 야, 적개미들이 지금 우회로를 만들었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자, 그럼 3번 부대가 빨리 이쪽으로 와서 막아줘야 돼. 와, 나 소름 돋았다, 지금. 와, 뭐하나 했더니 여기다가 땅굴을 뚫어놨네, 이 자식들이. 아니, 얘가 막 들어오길래 뭐하러 들어오는 애들인가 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길 다 파는데 요걸 팔라고 여기로 들어온 거야. 왜 여기를 팔러 여기까지 들어와서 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어느 방향으로든 개미들이 쳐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됩니다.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이런 말 없었잖아요! 야, 잠깐만. 야, 3번 부대 들어와, 3번 부대 들어와. 야, 얘네는 우리가 못 이기지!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야, 일꾼도 다 들어와. 반칙 아니야, 반칙? 자, 일단 우리 전투부대를 먼저 내보냅시다. 전투부대 여기를 모여서, 안 돼, 우리 일꾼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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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전투부대 빨리 내보내서 연합공격하게, 연합공격. 2번 부대, 3번 부대 한꺼번에. 한꺼번에 덤벼! 그렇지! 잡아! 일단 얘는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이제 문제죠? 지금 본진에 병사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케이, 일단 막았어, 일단 막았어. 3번 부대 다시 복귀하시고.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야, 3번 부대, 3번 부대 들어와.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야, 후방에 땅굴 파인 게 이렇게 지금 빡세단 말이야. 자, 들어옵니다. 3번 부대 빨리, 빨리 복귀. 오케이, 오케이. 3번 부대 복귀했어. 완료. Good. Nice 타이밍. 좋아. 와, 얘 또 땅굴 파. 와, 미치겠다. 땅굴 왜 이렇게 많이 파? 그만 파, 이 자식아! 이씨. 와, 여기 연합대군. 와, 거대 집게벌레도 있어. 연합대군 바로 직통으로 들어올 수 있단 말입니다, 여기. 이거 우리가 먼저 쳐야겠는데, 선수 쳐야겠는데? 왜냐면은 다른 데서 더 들어와갖고 포위 공격을 당하느니 차라리 우리가 먼저 공격해서 얘네 전력을 좀 약화시켜 놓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죠? 일단 지금 3번 부대도 어제 25마리가 완편됐기 때문에 4번 부대 만들어서 3번 부대, 4번 부대 같이 공격을 하도록 그렇게 한번 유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대 집게벌레죠? 3번 부대 일로와. 3번 부대. 진짜 정신없는 게임이야 이거 진짜. 와. 여기도 들어왔어. 야, 2번 부대 지원 도시, 2번 부대 지원 요청. 2번 부대 지원 요청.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다행히 우리가 식량이 좀 확보가 된 상태여서 그나마 얘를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다행이죠? 와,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진짜. 그러면은 야, 여기 위협 사라졌다. 여기 먼저 가자. 털어, 여기 털어. 먼저 선제 공격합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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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선제 공격. 오케이. 거대 집게벌레도 없고 그냥 집게벌레랑 개미들이죠. 여기 먼저 선제 공격하고. 두 마리는 좀 너무하잖아? 안 되겠어요. 우리 내부에 있는 식량 좀 많이 모아놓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빨리빨리 모읍시다 이거. 와, 지금 준비하는 것 같은데 뭔가 대규모 작전 준비하는 것 같다 느낌이. 그 지금 약간 이상하지? 약간 소름 돋기 시작해서 최후의 공격인가 뭔가? 뭐야? 아, 들어왔어! 아유 씨.
야, 이거 방심한 틈에 그냥 들어오네. 일단 여기 개미들 처리, 내부 처리하고 3번 부대, 4번 부대 같이 막아라. 두 부대 정도면 같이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 식량 많아. 처리 완료. 나이스. 좋았어. 함부로 까불지 마라. 아, 여기 또 뚫어. 아, 또 뚫어 이거. 아, 미치겠네 진짜. 그만 좀 뚫어라 이 자식아. 부대를 더 늘려야겠습니다. 그죠? 아무리 봐도 부대 더 늘려야 돼요 지금. 야, 또 뚫는다 이거. 야야야야야, 그만 뚫어 임마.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임마. 아, 이런 녀석들도 처음 보네 진짜. 여기 또 온다. 와, 사방이랑 저기구만. 사방이 저가 아닌 곳을 찾는 게 더 빠르겠다. 그지? 하, 여기도 들어온다, 여기도 들어온다. 야, 사방팔방으로 들어온다 진짜로. 리얼로다가. 와, 진짜 정신없어요. 지금 공격이 계속 들어와서 정신이 너무 없어 지금. 그러나 우리 시간은 굉장히 성공적으로 많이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30분 이상 끌었거든요. 벌레 연합군 상대로 지금 30분이나 지금. 아, 또 뚫었네 이거. 아, 이거 진짜. 그만 뚫어 이 자식아. 아, 와, 들어온다. 와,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야, 이게. 야야야야야야야. 와, 이게 땅굴을 뚫면 이렇게 거대벌레가 갑자기 들어와서 우리 여왕개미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거든요. 거지 같은 녀석. 특공작전이 지금 당하는 것 같다. 벌레 엄청 들어온다. 야야야야야. 괜찮을까 이거? 괜찮을까? 막을 수 있냐? 일단 우리 병사들 다 모았거든요. 1, 2, 3, 4, 2, 3, 4, 5번 부대 다 모았는데 지금 거대벌레 잡을 수 있을까? 지금 식량 많이 썼는데 이거 못 잡으면 우리 게임 끝이야. 오케이, 좋았어. 아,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오케이, 거대벌레 막았어요. 나이스. 일단 막았어, 일단 막았어. 상심 덜었는데 더 들어온다, 더 들어온다. 야야, 더 들어온다, 더 들어온다. 뭐야, 뭐야, 뭐야. 다 모여, 다 모여. 자, 일꾼들은 빨리 지금 식량 캐. 얘네 식량 캐. 그래야 우리 새로운 병사를 많이 좀 만들 수 있거든. 병사 모자란다 이제 슬슬. 지금 우리 병사 29명? 29마리? 30마리 유지하고 있는데 좋아, 좋아, 좋아. 계속 태어나고 있고. 아우 진짜 연합군 놈 자식들. 아, 자, 일단 거대벌레 잡았어요. 자, 1, 2번, 2번. 자, 1번, 2번 부대, 2번, 3번 부대 여기 위에 맞고, 4번 부대 여기 막아라. 5번 부대랑 같이. 지금 개미 피해가 너무 커가지고 회복할 시간이 필요한데 지금 회복할 시간 없이 계속 지금 연합군이 파고 들어오거든요. 이 자식 진짜. 야! 이 땅굴 판 녀석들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전하고 있는 겁니다. 야, 얘 들어온 줄 들어왔다, 들어왔다. 이건 들어온 거야. 아, 나갔다, 나갔다. 아, 다행이다. 아, 지금 같은 타이밍에 들어오면 안 되는데 진짜. 들어왔다! 야, 이거 씨. 거대벌레다! 거대벌레! 다 모여, 다 모여! 와, 여기도 온다, 여기도 온다! 야! 야, 안 돼, 우리 여왕개미! 안 돼! 여왕거미! 여왕으로 가지 못하게 해라! 그렇지! 너희들 충성심을 지금 보여줘야 된다! 막아라! 최대한 시간 끌어야 된다! 안 돼! 93마리 다 죽은 거야? 안 돼!
아이고. 야, 이게 마지막에 이렇게 허무하게 뚫리냐. 이거 봐요, 내가 그랬잖아요. 아까 개미들이 이렇게 막 땅굴 열심히 막 몰래몰래 파고 있는 거 봐주면 안 된다니까. 아, 이렇게 또 우리 기지 하나가 날아갔구만. 다음 턴에 이제 우리 여기 제국의 수도입니다. 제국의 수도로 이제 적들이 진격해 올 텐데, 우리 지금 식량도 많이 없고 적들의 공격 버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질 않거든요. 다행히 여기는 이제 총개미들이 있긴 합니다. 총개미들이 있긴 한데 식량 확보가 굉장히 많이 안 돼 있다는 거. 과연 우리 개미제국의 수도를 다음번에는 우리 막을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을 팡팡 눌러주셔서 다음번 영상 빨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과인은 이제 제국 수도 방어전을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네. 다음에 보지 친구들, 안녕!